어린이와 청소년을 중심으로 독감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기온이 뚝 떨어진 데다 일교차까지 크게 벌어진 것이 원인으로 보입니다. 충북의 아파트 매매와 전세 가격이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시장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본격적인 회복을 언급하기에는 이르다는 입장입니다. 충주역이 사십 년 만에 폐쇄되고 임시 역사가 가동에 돌입했습니다. 신축 역사는 기존 충주역 자리에 오는 이천이십오 년 준공될 예정입니다. 청주의 한 민간병원이 필수 의료를 대폭 강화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역의 열악한 의료 인프라에 단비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최근 어린이와 청소년을 중심으로 독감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아직 독감 예방접종을 하지 않은 분들 많으실 텐데요. 서둘러야겠습니다. 박원 기자입니다.
청주의 한 어린이 전문병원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대기실이 환자들로 북적입니다. 대부분 기침과 인후통 등 감기 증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되다가 한 뭐 삼, 사일에 한 번씩 여기 병원에 와서 진료받고 그러니까 조금 많이 나아졌어요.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증세가 심한 독감 환자도 줄을 잇습니다.
열이 사십 도까지 올랐고 그리고 오한이 왔는지 몸을 많이 떨었거든요. 구토도 많이 하고 애가 힘이 없고 그래서.
최근 어린이와 청소년을 중심으로 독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일주일 동안 외래 환자 천 명당 독감 의심 환자는 서른아홉 명. 유행 기준인 육 점 오 명보다 여섯 배 많습니다. 나이대별로는 칠 세에서 십이 세 사이가 사 주 전보다 세 배 가까이, 십삼 세에서 십팔 세는 네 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올 오월 달에 많이 걸렸는데 저희는 그거 지나고 나서는 좀 잠잠하다고 여겨졌는데 주변에서는 아직까지 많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기온이 뚝 떨어진 데다 일교차까지 크게 벌어진 것이 독감 유행의 원인으로 보이는데 독감 예방은 무엇보다 백신 접종이 가장 중요합니다.
올해만 독감이 세 번 걸리는 환자가 예를 몇 명 나왔어요. 증상이 있으면 인근 병원에 가서 검사하셔서 빨리 진단받아서 빨리 치료하는 게 도움이 되시고.
십삼 세 이하 어린이와 임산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지정 의료기관이나 보건소에서 무료로 독감 예방접종이 가능합니다. 당분간 독감이 유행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전문가들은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예방수칙 준수도 당부하고 있습니다. CJB 박원입니다.
청주에서 처음으로 소 럼피스킨병 확진 사례가 나왔습니다. 충청북도는 청주시 오창읍의 한 한우 농가에서 피부 결절 증상이 나타난 소에 대해 정밀 검사를 의뢰한 결과 양성 판정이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변경된 정부 방침에 따라 확진 판정을 받은 소에 대해서만 살처분을 진행하고 같은 농장의 한우 마흔두 마리에 대해선 추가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충북에서 소 럼피스킨병 확진 농장은 네 개 농장으로 늘었습니다. 충북 지역 아파트 매매와 전세 가격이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부동산 시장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지역 부동산 시장이 본격적인 회복기에 접어들었다고 판단하는데 매우 신중한 입장인데 그 이유를 장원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청주 방서지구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의 전셋값은 삼억 원 초반으로 최근 삼, 사 개월 사이 수천만 원이 올랐습니다. 아파트 급매물이 소진되며 매매 가격이 상승세를 보이자 전세 물량이 매매 거래로 돌아서면서 전세 부족 현상이 빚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달 들어 계속되는 호가 상승에 일부 실수요자들은 관망세로 돌아섰습니다.
그게 이제 소진이 다 되고 나서 지금은 이제 전세 물량이 많이 없거든요. 전세가 지금 한 서너 건밖에 없거든요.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충북 지역 아파트 전셋값은 지난 칠월 다섯째 주 이후 십오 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충북의 아파트 매매 가격도 하락 없이 전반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가면서 부동산 시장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전문가들은 전세와 매매 모두 수요보다는 공급이 오에서 십 퍼센트가량 우위를 보여 아파트 시장의 본격적인 회복을 언급하기에는 이르다는 입장입니다. 한 부동산 빅데이터 민간업체의 통계에 따르면 한 달 새 충북 지역 아파트의 누적 매물 건수는 매매 삼 점 이 퍼센트, 전세 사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해 전체적으로 매물 적체 우려도 낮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니 뭐 이런 문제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다가구나 원룸 같은 경우는 전세를 꺼리고, 그다음에 이제 안전한 아파트 이쪽으로는 이제 전세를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회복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그렇고 조정 국면으로 들어섰다고 생각합니다.
지역 부동산 전문가들은 아파트 시장의 본격적인 회복은 가격 상승뿐 아니라 거래 물량이 함께 늘어나야 한다며 실수요자들은 시장 동향을 면밀히 살펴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
충청북도가 올해 전국 최초로 지난 팔월부터 시행한 난자 냉동 지원 사업을 확대합니다. 올해는 여덟 명의 여성이 혜택을 입었는데 내년에 서른 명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단 한 명의 출산이 아쉬운 지금 이런 노력들이 쌓이고 쌓여야 저출산을 조금이나마 극복할 수 있는 만큼 내년엔 신청 한도가 가득 차길 기대해봅니다. 조영광 기자입니다.
도내 여성들은 십사 년 전인 지난 이천구 년에는 평균 스물여덟 살에 결혼을 했지만 이천십팔 년부터는 서른 살이 넘어서 결혼을 하고 있습니다. 도내 여성들의 초혼 연령은 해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늦어지는 결혼은 난임 확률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노화에 따라서 가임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가면 갈수록 난임 부부도 증가하고 있는데.
연령이 높아질수록 난소 기능이 떨어지고 기능을 회복시킬 의학적 방법도 없는 상황에서 충청북도는 지난 팔월부터 난자 냉동 시술비 지원 사업을 전국 처음으로 시행했습니다. 첫 해는 모두 여덟 명이 신청했습니다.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기혼 여성 두 명과 함께 현재 정부의 난임 지원 정책에서 소외돼 있는 미혼 여성 여섯 명도 냉동 비용의 오십 퍼센트가량인 이백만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내년부터는 지원 대상과 인원이 확대됩니다. 신청 인원은 올해 열 명에서 서른 명으로 늘렸고 기업이 후원하는 열 명은 소득 제한 기준 없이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국가적으로 지금 가장 심각하고 중요한 문제로 되어 있고, 우리 도는 이제 도정의 목표를 출산 증가를 위에다 두고.
여성분들의 건강, 그다음에 그 중에 출산 이슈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충북에서 어, 진행하시는 그 저출산 위기 극복 어, 방안의 하나로 어, 함께 동참하게 돼서.
충청북도는 또 복지부와 함께 냉동 난자가 해동돼 실제 임신에 사용될 경우 한 명당 두 차례까지 백만 원씩의 보조 생식술 비용을 지원하는 방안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CJB 조용광입니다.
고령화로 농촌 일손 부족 현상이 심화되는 가운데 번거로운 농산일을 대신하는 무인 로봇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비용 면에서 농가들이 쉽게 구입할 수 없는 만큼 자치단체들이 임대 사업을 통해 기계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로봇이 스스로 이동하며 과수원 내 잡초를 제거합니다. 기계 내에 입력된 길을 따라 방향을 바꾸고 장애물이 나타나면 미리 이동을 멈춥니다. 국립농업과학원과 민간업체가 함께 개발한 무인 제초 로봇입니다. 지피에스를 바탕으로 경로만 입력하면 한 번의 충전으로 일 점 팔 헥타르 면적의 제초 작업이 가능합니다.
고정밀 지피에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건 주행 오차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어, 되는 오차를 갖고 저희들이 주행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했기 때문에 굉장히 정밀한 형태의 위치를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농약 살포도 로봇이 사람을 대신합니다. 미리 경로를 입력하고 노즐의 높이를 조절하면 기계가 알아서 방제 작업을 완료합니다.
농가 일손을 덜고 몸에 해로운 농약을 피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방제 같은 경우는 아무리 잘해도 이 농약이 저희 방제하는 사람의 몸에 맞기 때문에 건강에도 상당히 안 좋지요.
이들 로봇들뿐 아니라 과일을 수확하거나 포장지를 제거하는 로봇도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다만 오천만 원 안팎의 기계값은 농민들에게 큰 부담으로 지자체가 임대사업 등을 통해 농가 보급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농가 개인이 사시는 데는 부담이 되니까 농기계 은행이라든가 이렇게 아니면 작목반별로 구매를 해서 공동으로 처음에는 사용하시면은 더 좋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무인 로봇이 농산일에 본격 투입되는 십 년쯤 뒤에는 농민들의 노동시간이 절반 이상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올해 충북의 쌀 생산량이 지난해보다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오늘 발표한 쌀 생산량 조사 결과에 따르면 충북의 올해 쌀 생산량은 십칠만 천백이십오 톤으로 지난해보다 이백팔십구 톤 감소했습니다. 재배 면적은 이 점 육 퍼센트 감소했지만 나달이 형성되고 익는 시기에 기상 여건이 양호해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 소폭 증가한 결과입니다. 전국적으로는 올해 쌀 생산량이 지난해보다 일 점 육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소아과, 산부인과 같은 필수 진료 과목에 대한 의료계 기피 현상이 심해지면서 지역의 필수 의료가 위기에 놓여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청주의 한 민간병원이 필수 의료를 대폭 강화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청주에서 야간 소아과 진료를 볼 수 있는 병원은 다섯 곳. 이마저도 요일을 번갈아 운영하는 곳이 많아 대부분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대형 병원 응급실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소아과뿐만 아니라 야간 분만이 가능한 산부인과도 네 곳에 불과합니다. 충북대병원 산부인과의 경우도 두 명의 교수가 야간 응급분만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도내 다른 시군의 경우 야간 진료병원은 찾아볼 수 없는데 이는 충북 지역의 필수 의료 인프라가 얼마나 열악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소아청소년과나 산부인과, 응급의학과 이런 데가 많이 부족을 해요. 의사들을 좀 많이 좀 다 좀 채용을 해야 되고 이렇게 공급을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려운 점이 많이 있죠.
이런 가운데 청주의 한 민간병원이 필수 의료를 강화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 병원 소아과는 최근 소아청소년과 전문의를 채용해 맞벌이 부부가 퇴근 후에도 아이 진료를 쉽게 볼 수 있도록 다음 주부터 야간 진료를 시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소아과가 부족한 데다 야간 진료가 어려웠던 주민들에게는 희소식입니다.
가까이 있는 병원이 열 시까지 한다면은 이게 안심하고 이쪽으로 바로 데리고 올 수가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또한 집중적으로 아이들만 치료할 수 있도록 다음 주부터 병원 한 개 층을 소아 전담 입원 병동으로 운영합니다.
오창, 오송, 강내, 조치원까지 애기들이 입원할 수 있는 병원이 없어요. 딱 소아 환자들만 받는 병동을 만들었어요.
소아과와 마찬가지로 다음 주부터 산부인과 진료도 시작합니다. 다만 이 병원의 경우도 산부인과 전문의 인력 확보에 어려움을 겪으며 분만 진료는 일단 미뤄둔 상태입니다. 필수 의료가 위기에 빠졌지만 이런 때일수록 필수 의료에 집중해야 한다는 역발상이 제대로 빛을 볼 수 있도록 지자체 차원의 제도적 지원을 검토할 필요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CJB 김세희입니다.
충북선에서 이용객이 가장 많은 충주역이 임시역사 가동에 돌입했습니다. 신축 역사는 기존 충주역 자리에 오는 이천이십오 년 준공될 예정입니다. 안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십 년 넘게 사용했던 충주역이 폐쇄되고 임시 역사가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위치는 기존 충주역 건물 바로 옆으로 매표소, 대합실 등과 함께 이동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예전에는 저 길을 건너서 이렇게 가, 불편함이 있었는데 에스컬레이터 있어가지고 곧장 내려가니까 그런 거는 너무 편리해졌어요.
충주역은 한때 리모델링이 논의되기도 했지만 지역사회의 요구 속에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신축이 확정됐습니다. 단양역과 제천역이 신축된 데 반해 충주역은 충북선에서 이용객이 가장 많은 역임에도 불구하고 시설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으로 수서에서 거제 구간, 목포에서 강릉 구간을 잇는 X축 국가철도망이 구축되면 중심축이 되는 충주역 이용객은 하루 천칠백 명에서 오는 이천삼십 년 만 삼천 명으로 여덟 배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향상이 돼서 철도 이용객이 현저히 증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대비하여 기존 노후화된 역사를 신축하고 주차장을 조성해서.
여기에 충주에서 이천 부발까지 연결된 중부내륙선 철도 케이티엑스 이음은 올해 말 판교까지 연결될 예정입니다.
충주 판교 간 직통열차가 다음 달 말에 개통될 예정이고 그러면 충주에서 판교까지 약 육십 분에 이동하실 수 있게 됩니다.
국가철도공단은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백오십칠억 원을 들여 기존 역사의 이 점 오 배 규모로 새 역사를 준공할 계획입니다.
내년에 이제 이천 문경 구간 개통 후에도 임시 역사를 계속 이용하게 되고 어, 신축 역사는 기존 역사 부지에 이천이십오 년 개통 목표로 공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기존 충주 역사는 이르면 이달 말 철거되는 가운데 충주가 철도 거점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CJB 안정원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이틀 앞둔 오늘 문제지와 답안지가 청주와 충주, 제천, 옥천 등 도내 네 개 시험지구 교육지원청에 도착했습니다. 문답지는 엄격한 보안 속에 별도 장소에 보관됐다가 수능 당일 새벽부터 도내 시험장 서른네 곳으로 옮겨집니다. 수능 하루 전인 내일은 오후 한 시부터 시험장별로 수험생 예비 소집이 진행됩니다. 도내 수능 응시생은 만 이천이백이십 명으로 지난해보다 사백십 명 감소했습니다. 충청북도와 도의회, 시장군수협의회, 충북상공회의소협의회가 충북경제 백조 원 시대 도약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각 기관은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내수 활성화 방안 추진과 지역 생산품 우선 구매 활성화, 창업 생태계 구축 등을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어진 토론회에서는 충북의 일 인당 민간 소비가 전국 최하위에 그치면서 지역 자금의 역외 수출 규모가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다며 대형 쇼핑몰을 갖춘 랜드마크 상권 개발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고액 기부자 모임인 그린노블 클럽의 주식회사 창채넷 최윤영 대표가 충북 열 번째 회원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최윤영 대표는 충북 지역의 어려운 환경에 아동들을 지원하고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일억 원을 기탁했습니다. 그린 노블 클럽은 어린이재단에 일억 원 이상 기부하는 고액 후원자들로 구성된 모임으로 지금까지 전국적으로 사백삼십칠 명이 가입했습니다.
오흥교 충북교통연수원장이 삼십칠 회 육군의 날 시상식에서 동탑 산업훈장을 수상했습니다. 충북교통연수원장과 충북버스운송사업 이사장을 맡고 있는 오 대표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고사위기에 처한 버스업계에 대한 정부 지원 대책 마련과 교통문화 발전에 크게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충청북도와 대통령 직속 디지털 플랫폼 정부위원회가 디지털 플랫폼 정부 지역 확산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양 기관은 디지털 플랫폼 정부 구현과 차세대 지방행정 공동시스템 구축, 충청북도 디지털 플랫폼 정부 협의체 구성과 운영 등에 공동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김재홍 강릉 영동대학교 전 총장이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청주 청원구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충북 이에스지 포럼 대표를 맡고 있는 김 전 총장은 여당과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며 이에스지 경영의 전문가로서 고향인 청원구 발전에 헌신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충청북도가 오는 이천삼십이 년까지 일조 팔천억 원을 투입해 미호강 수질 개선과 친수여가 공간 조성을 위한 네 개 분야 백칠십 개 세부 사업을 추진합니다. 분야별로는 수질 생태 유지를 위한 공공처리시설 설치와 가축분뇨 통합 바이오가스화 시설 구축, 인공습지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지하댐 구축과 하수처리수 재활용을 통한 유량 확보에도 나서기로 했습니다. 월악산 국립공원 사무소가 산불 예방과 자연 보호를 위해 월악산 국립공원 스물네 개 탐방로 중 네 개 탐방로 출입을 통제합니다. 통제 구간은 지릅재에서 마패봉, 하늘재에서 포암산, 만수봉 삼거리, 마패봉 삼거리에서 부봉, 하늘재, 월악로에서 악어섬 전망대입니다. 또 국립공원 내 흡연과 취사 등 불법행위 적발 시 최대 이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입니다.
네, 독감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한데 예방에는 왕도가 따로 없죠. 개인 위생 수칙 철저히 지키고 예방접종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이상으로 CJB 여덟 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